안녕하세요. 애프터 성공률 시간입니다. 이 시간에는 내일 시장에 가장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지금도 거래되고 있는 종목들로 top pick을 뽑아드리는데요. 오늘은 또 어떤 종목이 기다리고 있을지 잠시 뒤에 만나보고요. 오늘 화요일엔 성하준 매니저님과 함께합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?
저희 먼저 성공률부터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성하준 매니저의 성공률은 바로 14.09%예요. 어떤 종목이 수익률을 가지고 가고 있을까요? 확인해 보겠습니다. 원익 IPS가 월등해요. 12% 성공률인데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흐름 보여주고 있어요.
네.
가져가봐야겠죠?
네, 그렇습니다. 오늘 원익 IPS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거래량이 다시 한번 동반되면서 원래 주가의 흐름들을 좀 다시 찾아가고 있습니다. 뭐 앞서 이야기해드렸듯이 반도체 장비주에 대한 흐름이 좀 연속성이 좀 부족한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주가의 흐름이 좀 다시 아쉬운 부분들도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다시 원익 IPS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그 자리를 되찾아가면서 추가적인 상승 동력을 거래량을 통해서 끌어안고 있는 모습에 있어서는 이 반도체 장비주의 원익 IPS 충분히 한번 계속 들여다보셔도 좋을 것 같다. 좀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, 반도체 장비주들에 집중을 해보자라고 이야기해 주셨는데 오늘 가져오신 종목을 살짝 보니까 비슷한 결인 것 같아요.
네네.
어떤 종목이죠?
네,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은 종목은요. 현재가 16,880원 거래되고 있는 고영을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.
네.
뭐 고영이라는 종목도 결국에는 이제 PCB라든가 이 반도체 또 아니면 자동차 전장용 측정 장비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이 특히 정밀 3D 장비에 대한 부분들을 글로벌 1위 기업으로서 부각되고 있다라는 점을 좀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뭐 주력 제품이 뭐 solder paste 검사기, 뭐 자동광학 검사기, 뭐 주요 장비들이 있는데 이 주요 장비들이 이 반도체라든가 전자부품, 뭐 디스플레이 쪽의 공정에 있어서 필수 부품으로 취급되다 보니까 이 고영에 대한 장비 수주 그리고 수출 기대감 그리고 매출 기대감이 계속 끌려 나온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네. 네.
자, 두 번째로는 로봇에 대한 흐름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 뇌수술 로봇에 대한 FDA가 인증이 되었고 그 이후에 미국에 대한 수출의 모멘텀까지도 끌려 나오고 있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이 광학 기반용 뇌수술용 로봇 시스템이 앞으로 수출의 모멘텀을 계속 끌어안는다라 그러면 그 반도체 장비에 대한 모멘텀 아니고도 충분히 매출에 기여할 수 있는 로봇주로서의 대장주 역할을 또 할 수 있다. 그러니까 수술 로봇 쪽에서의 대장주 역할을 좀 할 수 있다 말씀드리도록 하겠고, 최근에 일본이나 중국 쪽에 이 추가 인증 신청한 부분들이 또 미국 외에도 또 주요 글로벌 기업 국가들의 수출 모멘텀까지 잡혀 들어오고 있다 보니까 이 뇌수술 로봇에 대한 매출 기대감도 한번 보셨으면 좋겠다.
네.
그리고 또 검사 장비에 대한 AI 스마트 팩토리에 대한 인증 시스템까지 최근에 또 계속해서 좀 시장에 부각되고 있다 보니까 주요 고객사들과의 협업 기대감까지도 보시면 고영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 동력 열려 있다. 좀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뇌수술용 로봇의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고영, 가격 전략 한번 세워주시죠.
네. 네, 일단은 현재 그 애프터마켓에서는 그렇게까지 크게 급등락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습니다.
네.
그러면서 현재 시점에서는 16,870원 구간 좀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.
현재 시점에서는 여러분들이 보시는 데 있어서 단기간에 상단룸을 열어놓고 보신다라 그러면 21,000원 선까지는 목표가 잡고 보셔도 충분히 반도체 장비주에 대한 수혜를 한번 경험해 보실 수 있겠다 말씀드리겠고요. 손절가는 14,900원으로 특정 기술적 가격대예요. 그래서 100원 단위까지 한번 신경 써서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내일장 공략 종목은 고영이었고요. 목표가 21,000원으로 설정해 주셨습니다. 이렇게 오늘 주식남녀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인데 네이버 밴드 한번 소개해 주시죠.
네, 여러분들 뭐 여기서 차마 다 못 해드리는 내용들을요, 제가 네이버 밴드에다가 또 옮겨드리고 있어요. 그리고 그냥 온전히 기사만 옮겨드리는 게 아니고 그 이슈와 관련된 관련주까지도 제가 다 잡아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시장에서 부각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네이버 밴드에 성하준 검색하시면요, 여러분들이 거기서 정보 찾으실 수 있으니까 함께 하시고요.
네. 네.
주식남녀 밴드도 찾는 거 잊지 마시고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, 오늘 저녁 8시에 성하준 매니저 무료 방송도 하시니까요. 많은 관심 바랍니다. 내일 저녁 7시에 뵐게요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